오늘 일요일 아침인데 메이크업 받으러 가요. 오늘 프로필 사진을 찍기로 해가지고 프로필 사진 찍으러 갑니다. 아침 일찍부터 서울을 나가야 돼요. 이따 메이크업 받고 다시 켜볼게요, 카메라. 이제 촬영하러 갑니다요. 촬영할 때 봐요. 급하게 온다.
여기 엄청 넓다 근데.
그치?
포즈는 생각했어?
아니? 모르지. 보지 마.
운동을 하필이면 못해가지고 요즘에.
맞아, 일주일 동안 골프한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제 햄버거 먹고 프로필 찍기.
<laughs> 수제버거. 피자다.
내리고 내리고 고개만 살짝 갸우뚱.
아, 예쁘다.
웃음 나죠? <laughs> 조금만 더 뒤로 누워볼게요.
아, 예쁘다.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어깨 쪽으로 시선만 딱 떨어뜨리자. 고개 안 숙이셔도 돼요.
그렇지, 그렇지. 이거 프사로 쓰기 딱 좋은데요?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예쁘네.
그렇지, 그렇지.
딱 보여주면서
그렇지, 그렇지. 시선 카메라. 네, 좋아요. 우리 고개 정면보다 살짝 돌려서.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웃으면서, 웃으면서.
시선 남편분 오케이.
살짝 옆모습. 오케이. 너무 돌렸다. 살짝 카메라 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앉아서 다리 꼬셔도 돼요. 그렇지, 그렇지.
저 진짜 이렇게 약간 좀 편안하게 해가지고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정면으로 한번 해서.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대로, 그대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잠깐만.
여기.
너무 이런 곱다, 고와.
그렇지, 그렇지. 네, 좋아요. 오케이. 네.
원래 무용하셨나봐요.
네. 약간 선이.
아, 나도 그래서 아까 손할 때도.
<laughs> 그러니까. 좋아요.
끝났어요. 여러분, 헬로핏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끝냈고 이제 돌아가는데 헬로핏 스튜디오 너무 좋은 거 있죠? 나 깜짝 놀랐어요. 바디 프로필 찍으시는 분들, 스튜디오 고민하시는 분들 진짜 여기 강추. 여성분이 찍어주시거든요. 그래서 좀 더 편하고 너무 좋았어요. 안에 내부도 엄청 깨끗하고 넓고 다양한 옷도 많았고.
그래서 저희는 오늘 촬영 좀 오래 걸릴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저녁까지 촬영하고 저녁밥 먹어야겠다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끝난 거 있죠? 어땠어, 나?
니 엄청 잘하던데?
나?
니 약간 좀 천직인 느낌.
<laughs>
걔 잘하던데.
모델인 줄 알았어?
어. 아, 근데 사진 잘 나오겠더라.
아, 그래? 아, 그분들이 자꾸 너무 칭찬해 주셔가지고 감사하더라. 그치?
하더라. 근데 한번 찍어봤다고 그래도 자연스럽게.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약간 뻔뻔하게 잘했어? 저런 건 약간 좀 뻔뻔하게 해야 되지.
아, 니 뻔뻔하잖아요.
<laughs> 아, 너무 좋은 경험이었어요.
개 뻔뻔.
사진이 너무 기대돼요. 사진 나오면 공개를 하겠습니다. 비빔밥 갈라다가 쌀국수 먹으려다가 문 닫아가지고 급 마제소바집 왔어. 처음 먹어보는 마제소바.
처음 먹어본 거야?
마제소바 처음.
라면, 라면. 머리카락 묶었어. 머리 왜 이래? <laughs> 왜 이래?
오늘의 첫 끼예요. 사진 찍고 처음 먹는. 지금 몇 시야?
5시 반.
5시 반에 첫 끼. 마제소바 그리고 라멘. 아, 진짜 이상하게 터트리네.
두드려 폈어.
아. 오, 이래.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멘도 한번 섞어보고. 첫 마제소바. 이거 되게 맵다. 소스야?
응?
면이 쫄깃하네.
맛이 나쁘지 않네. 그냥 나오는 것 같아.
아, 마제소바도 나름 매력 있다, 맞지? 왜?
너무 맛있네.
응. 그지? 음. 이케아 왔어.
이거 해야 돼.
<laughs> 이케아 왔습니다. 보면은 자기야 여기 잠깐만 뭔가를 샀어. 집에 가서 열어볼게.
뭔가를 샀다고?
<laughs> 전구.
많이 샀어.
전구 빨리. 그거는 스위치만 파는 건데?
응? 그건 너무 작은 거야.
그때 세트로 파는 거 있었잖아.
이만한 거다, 우리.
그거 맞아? 이번에 불 잘못 사서 색깔이 이상하던데? 색깔을 바꿀 수 있어. 근데 우리 솔직히 이렇게 색깔 바꾸는 거는 필요 없잖아. 이 전구를 사야 된대요. 이 스위치에 똑같이 이 어디냐? 이 이름 어딨지? 이 이름이 적힌 전구를 사야 된대. 여기 밑에 저거.
이거 왜 이렇게
아, 이거 취소 못해요? 이렇게 돼 있더라고.
더 찍어서.
아,
처음에 다른 걸 먼저 한번 더 찍으시고.
끝이야?
응.
근데 이렇게 사도 55,000원이야. 이케아에서 사온 것들. 짠! 이 조명 과연 될 것인가? 그리고 이거 그 지퍼백인데 작은 지퍼백이거든요. 이거 완전 유용해. 그리고 이거 스마트 전구라서 이거 스위치로 탁탁탁 밝게 조정하고 켜고 이거 얼마나 좋다고. 그리고 이거 과자 먹거나 뭐 먹고 이렇게 탁 집어넣을 수 있는 거. 긴 것도 있고 여기에 짧은 것도 이렇게 작은 것도 들어가 있어요. 얼마나 핵꿀템이라고. 그다음에 야채 탈수기. 자주아에서 사야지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케아에 있더라고요. 아주 내가 야채 그 물을 탈탈 털어주겠어. 오, 오, 오. 이거는 쿠션을 샀는데 이 와씨 순간 베개인 줄. 이거 색깔은 핑크로 샀어요. 우리 쿠션 한 번만 비춰줘봐. 쿠션을 제가 새로 장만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돼. 여기에 이제 이 봐봐. 여기에 이제 이 핑크 쿠션이 이제 생기는 거지. 이 봐봐. 그럼 어때? 색깔이 좀 어울려? 우리 집이랑 핑크 안 어울리는데?
응. 응.
아씨. 이게 무엇이냐? 이탈리아에서 배송이 이탈리아에서 왔더라, 자기야? 손가락 여기 찡겼어. 공홈에서 마르니 공홈에서 시켰거든요? 근데 공홈에서 시키니까 해외 배송이더라고. 나는 우리나라에서 온 줄 알았어. 이게 마르니 매장에서는 안 보여가지고 공홈에서 주문을 했거든요?
짠! 이렇게 와. 더스트백이랑 이렇게. 제가 이거를 하나를 조그만한 걸 샀었어요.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사고 나니까 키즈인 거예요. 그래서 다시 샀거든요. 근데 그거는 지금 당근으로 팔까 생각 중이고 그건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여름에 사용하는 가방인데 완전 달라. 내 집에 있는 거랑. 어때? 근데 이게 무슨 일이냐? 이렇게 구겨질 일이냐? 너무 구겨졌는데? 너무 심한데? 너무 심한데?
이거 신문지 같은 거 치워놔.
이거거든요. 마르니 마켓백? 바스켓백? 이런 건데 색깔은 진짜 막 여러 종류 많고 뭐 매 시즌마다 색깔이 좀 다르게 나오나 봐요. 근데 이게 뭐냐면 플라스틱 재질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플라스틱으로 만든 가방으로 알거든요. 근데 금액도 되게 저렴해요. 근데 여름에 딱 그 휴양지나 뭐 이런 데 갈 때 딱 쓰기 좋은 그런 가방, 피크닉 갈 때 쓰기 좋은 가방? 건데 요거는 끄는, 이거는 끄는 천이다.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나? 가까이? 화면 보여? 이래.
그게 플라스틱이라고?
이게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대. 이 마른이고 이 소재는 약간 그 천 소재고.
플라스틱 아닌데.
플라스틱이래. 이래. 그래서 내가 한번 들어보면 나 화면에 나 나와?
잠깐만.
어? 어때? 색감은 괜찮아?
응.
색감 좀 고민했는데 <gasps> 예쁘잖아. <gasps> 예쁘잖아. 약간 하얀 색깔 화이트 화이트하게 입고 이거 딱 들면 예쁘겠다, 맞지? 예쁜데 아주 예쁜데. 잠깐만요. 집에 하나 더 있는 게 이거거든요. 이거 아직 이거 팔까 생각 중이라 가지고 아직 이거 안에 그대로 새 상품 그대로 있어. 이거랑 이건데 이게 제가 잘못 산 거. <laughs> 키즈 아기 걸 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이즈를 비교를 하면 이래. 근데 여기도 꽤 은근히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얘는 손잡이가 약간 플라스틱 재질, 이거 똑같은 재질이고 얘는 천이에요. 근데 어때? 어떤 게 더 예뻐? 다른 매력이지.
근데 큰 게 낫지.
쓰기엔 큰 게 나은데 이것도 괜찮지? 가볍게.
그거는 쓸 일이 없어.
왜 없어? 차키 지갑 팩트만 들고 다닐 때 달랑달랑달랑 갈 때.
이래 들면 짠! 아, 이거 블랙에 이렇게 해야겠다. 이게 핑크라서 잘 안 어울린다. 짠! 이래요. 이 오늘의 언박싱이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혹시 여름에 가방을 하나 뭐를 사지 하시는 분들, 피크닉 가거나 휴양지 놀러 갈 때, 휴가 갈 때 어떤 가방을 들까 하시는 분들에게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물에 그냥 확 써도 가죽이 아니니까 완전 상관없지.
플라스틱이면 상관없지.
근데 내가 봤을 때 물에 쓰려면 손잡이가 이 플라스틱이 아닌 걸 사는 게 좋겠다. 좀 종류가 많더라고요. 이런 재질. 물에 담궈도 되겠구나.
플라스틱을 사야지.
그치?
말을 잘못했잖아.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게 실제로 보니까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 그 공원 화면에서 보는 것도 더 예쁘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안녕.